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염불하여 왕생을 발원해야 한다. 평소에 염불하여서 왕생을 발원해야지 임종시에 염불을 해서 왕생하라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방용거사님의 말씀입니다. 방용거사님은 당신의 저술이신 정법계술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의 수행 여부는 그만두고라도 무릇 임종시에 염불하면서 마음이 고요한 이는 누구를 막론하고 모두 다 서방정토에 왕생할 수 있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미리 유념해 두어야 할, 유념해 두어야 할 그러한 사항이다 하는 겁니다. 임종시에 염불하면서 마음이 고요한 사람은 그 누구라도 다 서방정토에 왕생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은 사람은 후사품으로 왕생하는 중생이 생전에는 염불을 한 적이 없고 심지어 갖은 악을 다 저지르다가 임종할 때에 이르러서 선지식의 가르침을 받고 십념의 명호를 부르고서, 즉 열 번 나무아미타불 부르고서 곧 서방정토에 왕생했다는 사실을 듣고 어떤 사람이 생각하기를 임종시에, 즉 임종의 때에 이르러서 선지식이 지시하는 것만을 의지하고서도 누구나 왕생할 수 있다면, 즉 임종의 때에 이르러 목숨이 다하는 때에 이르러서 단지 열 번만 염불하는 것으로 왕생할 수 있다면 평소에 평소에 굳이 염불할 필요가 없을 것이요. 악을 짓는 것에 상관없이 죽을 때 열 번만 염불하면 금방 서방에 왕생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생각은 매우 잘못된 생각이다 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염불한 것이 습관이 되어서 임종의 때에 부처님의 접인을 받아 왕생을 잇게 되는 것이 아주 정상적인 그러한 현상이다 말씀하시고, 평소에는 염불하지 않다가 임종의 때에 이르러 선지식의 가르침을 받고 이윽고 정념을 일으키는 것은 아주 특별히 예외적인 현상이다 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죽을 때의 모습은 실로 천태만상이다. 즉 갖가지 죽는 모습이 다르다 하는 겁니다. 예컨대 평소 자기가 잠들던 안방에서 삶을 마감할지 병들어 죽을지 알지 못하고 또 감옥이나 길에서 죽게 될지 벌판이나 수술대 위에서 죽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말씀하시면서, 만약에 또 부근에 선지식이 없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한 말씀입니다. 비록 집에서 죽더라도 가족들의 정신이 허둥지둥하여 어쩔 줄 모르거나 부처님을 또 믿지 않거나 달갑게 여기지 않는다, 않는다면 선지식을 청할 줄도 모를 때는 또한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지식이 오셨더라도 이미 정신이 혼미하여 능히 선지식의 법문을 들을 수 없을 때는 또한 어떻게 할 것인가.
갑자기 명이 다하여 미처 선지식을 청할 사이가 없을 때는 또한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병이 지중하여 고통이 극심할 때 신경이 착란하여 태도가 거칠어서 좋은 말도 듣지 않으려 하거나 염불을 또 달가워하지 않을 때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경우는 모두가 다 문제가 되는 상황이다 하고 방용거사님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들이 평소에 염불을 하지 않았거나 정토에 왕생하겠다는 그런 원을 바라, 바라지 않다가 임종의 때에 이르러 선지식이 염불하게 하기는 기다린다면 혹시 임종 때에 풍기로, 즉 풍이 와서 몸을 가눌 수 없거나 극도로 고통이 극, 극, 고통스러울 때는 염불을 기억하려 해도 당연히 불가능한 일이 되고 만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선지식을 의지하는 것은 자신을 의지하는 것만 못하고 임종 때를 의지하는 것은 평소를 의지하는 것만 못하다. 얼마나 복이 있어서 임종의 때에 이르러 선지식을 청할 수 있을 것이며 또한 임종 때에 염불을 열 번이라도 할 수 있을 것인가. 평소에 부지런히 염불의 습관을 서방극락에 왕생하고자 하는 원을 바라지 않고 염불하지 않는다면 임종 때에 이르러 어떠한 상황이 펼쳐질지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평소에 시간이 내 틈을 내어서 서방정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하고 부지런히 염불 정진해야 한다. 임종의 때에 이르러 선지식을 어, 만나 뵙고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것은 가외로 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염불하여 왕생을 발원하면서 어, 생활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